안녕하세요. Sub3 TV 김기현입니다. 오늘은 10월의 마지막 날 가볍게 조깅하러 나왔고, 이제 JTBC 풀코스 뛰기 전 마지막 달리기가 될 것 같습니다. 원래라면 오늘 한 10km 조깅하고 마라톤 페이스로 한 2, 3km 뛰려 했는데 이제 가볍게 조깅만 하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다리 컨디션이 좋진 않은 것 같아서 남은 기간 회복에만 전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신은 신발은 아식스 노바블라스트 4. 점심시간에 나와서 뛰고 있는데 햇빛을 받으니까 생각보다 덥네요. 아직까지는. 3km 6분 7초. 오늘은 매우 가볍게 짧게 뛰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JTBC까지 3일 남은 시점입니다. 이제 지난 여름 동안 열심히 뛰고 땀도 많이 흘리고 준비 열심히 했는데 3일 뒤 JTBC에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번 JTBC 목표는 2시간 45분인데 제가 원래는 촬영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 경주 때처럼 이제 가슴에 마운트를 끼운 상태에서 촬영을 많이 하진 않고 중간중간 조금 말수는 줄여가면서 최대한 레이스에 집중하면서 뛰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할 거니까 목표한 기록에 꼭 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반년이 넘고 구독자분들도 감사하게도 2,000분이 넘으셨어요. 그리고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를 처음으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와, 뛰다가 뱀을 발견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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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뛰는데 밑에를 봤는데 뱀이 갑자기 머리를 막 내밀고, 깜짝 놀랐습니다. 날 좋습니다. 정말 바람도 불고, 기분 좋습니다.
7km 6분 12초. 오늘 8km 가볍게 끝냈습니다. 49분 뛰었습니다.
구독자 2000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러닝은 다 끝났고 집까지 걸어가면서 천천히 이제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총 당첨 인원은 8명이고요. 상품은 에너지 젤, 러닝 양말, 양갱, 그리고 김기원과의 동반주 및 식사입니다. 상품은 총 4가지고 이제 7, 8등은 에너지 젤, 5, 6등은 밤양갱 50개, 3, 4등은 러닝 양말, 1, 2등은 저랑 동반주 하시고 식사하시는 걸로. 그 지역은 제가 어디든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안에서는 제가 이동해서 꼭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너무 부담스러우시면은 다른 제품으로 받으셔도 됩니다. 다른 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랑 안 뛰셔도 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번 저의 JTBC 풀코스 예상 기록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토요일 오후 11시 59분까지만 받고 일요일이 되는 시점까지만 이제 참여 가능한 걸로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나중에 제가 댓글로 한 번 더 댓글로 다시 한번 달아드리거나 따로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8km 49분 천천히 조깅했고 이제 3일 뒤면 JTBC 마라톤입니다. 이제 그때까지 회복 잘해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최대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회장에서 뵙겠습니다.